미국 스포츠 미디어 이에스피엔이 한국 프로야구를 미국 전역에 생중계하면서 두산인프라코어가 마케팅 효과를 톡톡히 얻고 있다고 하는데요. 두산 베어스 경기를 이에스피엔 채널에서 경기를 지켜보던 미국 고객 및 관계자들로부터 두산인프라코어가 후원하는 구단이 맞는지 문의가 잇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두산인프라코어는 두산베어스 선수단 헬멧과 잠실구장 광고판 등에 있는 국문 로고를 영문으로 바꾸는 작업을 진행하였는데요. 두산인프라코어가 후원하는 야구단인 두산베어스는 지난 이십육 일부터 선수단 타자 헬멧에 부착된 광고를 기존 국문 로고 두산에서 영문 로고 디오에스에이엔으로 변경하였는데요. 두산베어스의 홈구장인 서울 잠실야구장의 현수막과 응원 단상 및 옥외 광고 역시 굴착기 디자인과 결합된 영문 로고로 교체하였다고 하네요. 한편 지난 이십칠 일 잠실야구장에서 두산 베어스와 에스케이 와이번스 경기부터 두산 선수단은 영문으로 디오에스에이엔 로고가 쓰인 헬멧을 쓰고 경기에 출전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러한 두산 로고를 영문으로 바꾼 이유는 한국의 프로야구가 이에스피엔 미국 중계에 따른 기업 홍보 및 마케팅 효과 때문이라고 합니다. 코로나로 미국의 메이저리그가 개막이 연기되면서 이에스피엔은 케이비오 리그를 개막 전부터 매일 한 경기씩 프로야구 경기를 생중계하고 있습니다. 두산인프라코어 관계자는 미국에서 케이비오 리그 경기를 본 사람들이 두산베어스 로고를 보고 딜러를 통해 두산인프라코어 로고가 맞느냐는 질문을 하고 있다고 들었으며 미국의 딜러들이 야구단 로고를 영문으로 교체하는 게 어떻겠냐는 의견을 전했다고 말했습니다. 두산인프라코어는 야구를 좋아하는 미국 시장 고객들에게 브랜드를 자연스럽게 노출할 수 있는 기회인 만큼 곧바로 로고 변경 작업을 마쳤다고 합니다. 한편 두산베어스 매각이라는 소식으로 야구팬들의 시선이 집중되는 가운데 현재 두산중공업 채권단 내에서 두산그룹이 야구단인 두산베어스를 팔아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기도 하였는데요. 두산그룹은 이런 내용을 전달받은 적이 없을 뿐 아니라 매각을 전혀 검토하지 않고 있다는 입장을 밝히기도 하였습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산업은행, 수출입은행 등으로 구성된 두산중공업 채권단 일각에서 두산그룹의 주력 산업과 큰 연관이 없는 야구단 매각이 필요하다는 말들이 오갔다고 하는데요. 채권단의 어떤 관계자는 두산그룹은 비이씨 기업이 아니어서 두산베어스를 갖고 있을 필요가 없다고 말하기도 하였다고 하네요. 현재 두산베어스 구단의 가치는 천오백억에서 이천억 원이라는 말도 나온다고 하는 상황이네요. 반면 두산그룹은 야구단 매각에 부정적이라고 전하면서 그룹의 아이콘으로 두산베어스가 갖고 있는 위치도 있지만 연간 운영비로 백억 정도밖에 들지 않는데 마케팅 효과는 상당히 큰 야구단을 굳이 매각할 필요가 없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와 관련해서 지난 이십칠 일 두산그룹 관련 소식에서 산업은행과 수출입은행으로부터 이조 사천억 원을 지원받은 두산중공업의 경영 정상화 방안이 조만간 확정될 것으로 보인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하였는데요.
현재 현장 실사는 끝났고 실사 내용 등을 바탕으로 막바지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전해지면서 실사 내용과 두산그룹이 제출한 두산중공업 재무구조 개선 계획 등을 토대로 경영 정상화 방안이 확정된다고 합니다. 정상화 방안 확정과 함께 채권단의 추가 지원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며 추가 지원액은 일조 원 이상이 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한편 두산 베어스가 미국의 이에스피엔 채널에 중계되면서 베어스의 유희관 선수의 느린 볼과 우연하게 확인하게 된 댄스 등을 보고 매력적인 선수로 미국에서 화제가 되기도 하였는데요. 경기 초반 유희관의 피칭을 보면서 이에스피엔의 캐스터는 유희관은 매우 재미있는 선수이자 댄서라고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댄서라고 소개를 하게 된 이유는 지난 이십일일 유희관이 선발 등판한 두산 엔씨 경기가 중계방송에서 이닝교체 도중 과거 국내 방송사에서 만든 유희관이 춤추고 있는 광고 영상이 비춰졌는데요. 이에스피엔 캐스터는 당시 이 영상을 베이스볼 댄스라고 소개하였습니다. 이처럼 미국 전역의 KBO 리그가 화제가 되기 시작하면서 두산 베어스를 후원하는 두산인프라코어가 마케팅 홍보 효과를 보게 되어 그룹이 안정화가 될지 아니면 매각 위기에 몰려있었던 두산 베어스와 두산그룹의 행보에 많은 야구팬들의 관심과 이목이 집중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